돈도 되고 구백에서 천만 원 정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 찾아뵙기로 한 기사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씨제이대한통운 전포이동 대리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에스엠 이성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함께 하루 보내야 되는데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진구 점포 이동을 담당하고 있는 태영 소장이요.
아, 소장님이세요?
네네.
아, 평소 이성환 기사님 좀 어떤 분이세요?
뭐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저의 보물이고 나이에 맞지 않게 싹싹하고 친절하고 인사 잘하고 그리고 자기 집배구역 내에서는 처리를 아주 깔끔하게 하고 그럼 저의 보물이죠. 다른 거 없죠.
네, 형 출발하시죠.
택배라는 직업을 혹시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됐어요?
음, 돈이 좀 된다고 들어가지고 시작하게 됐죠.
아,
팔 년 조금 넘었어요.
아,
막상 돈도 되고, 어, 자유로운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터치도 안 받고.
아. 월에 수입은 어느 정도 나왔다세요?
구백에서 천만 원 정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와,
그래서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
그 정도로 만족하세요?
네.
여기 되게 상가 같은 게 많은 것 같아요. 배송하시는 동네는 어떤 동네예요, 기사님?
어, 이 동네는 원래 공구상가하고 철물상가로 좀 유명했는데 최근에 이제 카페 거리가 생겨가지고 사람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사람 보는 재미가 좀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중간에 이렇게 커피 한 잔씩 하고 배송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가 아무래도 카페 거리다 보니까 예쁜 카페들이 많아서 배송하는 도중에 쉬엄쉬엄 할 겸 커피도 한 잔 하고 항상 지나가면은 웃으면서 인사하고 커피도 한 잔씩 주고 그렇게 하세요. 네, 배송 끝났습니다.
혹시 부산에 잘 아는 맛집 하나 있으세요?
맛집. 저희 어머니가 일하시는 식당이 있는데 여기가 되게 맛있어요.
아, 어머니가 일하시는 식당 있으세요?
네.
거기 가서 같이 식사하실까요?
어, 그럴까요? 한번 가시죠, 그러면.
어서 와.
엄마.
아, 반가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기사님 평소에 어떤 아들이에요? 아들 자랑 한번 해주세요.
우리 아들 엄청 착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빼놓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대견하죠. 자랑스럽고 열심히 하고 뭐든지 쟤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성실하니까 믿습니다.
오늘 맛있게 밥 차려주시나요 이제?
예. 불고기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셔요.
고맙습니다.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게 됐어요?
택배 쪽에 이제 친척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나 택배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차를 사고 소개를 받아서 이게 시작을 했죠. 택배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많은 기사분들이 지나다니고 만나게 되잖아요. 아파트를 하나 들어가면 저는 한 네다섯 개씩 가지고 올라가면은 한 동에, 저희 씨제이 택배 기사국 그때 당시에는 가져가면 한 삼십 개, 사십 개씩 들고 올라가 버리니까 그때부터 어쩔 수 없이 비교를 좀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물량에 대해서. 네, 내가 여기서 더 벌고 싶은데 이제 물량이나 한계치가 있겠구나 해서 그때 그 전에도 그 좀 이제 생각을 했었고요.
근데 그러다가 다른 또 회사를 가셨다고 했어요.
네, 이제 또 들어가게 됐습니다. 어, 터미널에 들어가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던가, 뭐 배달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던가, 아무래도 요게 의식하다 보니까 좀 서둘러야 되지. 체력적으로도 아무래도 많이 힘들었죠.
여기 들어오니까 뭐가 좀 가장 다르고 좋던가요?
회사 규모 자체도 씨제이가 훨씬 크고 출퇴근 시간이라던가 뭐 하차도 뭐 분류 도우미들도 다 계시고 회사 자체 물량이 받쳐주니까 구역이 또 좁을 수밖에 없어요. 어, 이제 뭐 다른 택배사 일을 할 때는 물량이 안 되니까 구역이 엄청 큰 거죠. 그럼 내가 소화해야 될 그 구역도 넓어지니까 그만큼 필요했다면은 씨제이는 짧은 권역 내에 많은 물량을 효과적으로 빨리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뭐 대비해서 또 빨리 맞춰지고 그런 게 조, 좋은 워라밸이지 않을까. 버는 돈에 비해서는 그렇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거기에 비해서는. 예, 좋은 직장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내가 땀 흘리는 만큼, 열심히 하는 만큼, 또 많이 하면 또 그대로 수익 이꼴이니까 누구보다 또 정직한 직업이지 않나. 그래서 당장 하는 걸 <laughs> 추천하죠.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집도 가고 좋은 차도 사고 이세 계획도 있는데 애기들을 남부럽지 않게 되게 잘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그냥 그런 여유로운 삶을 계속 가는 게 목표이자 꿈이지 않을까.